사람이 왜 두려움을 느끼냐면은 아야 야, 너더 이런다 너너너나올 때마다 항상 이러더라 야 잠깐 풀어 보통 무지해서 두려움을 느껴 그러니까 아무 것도 모르니까. 아 그러고 보니까 어제였죠 제 생일이라서 방송을 킬려다. 알았습니다. 좀 바빠가지고 물론 그 바쁘다는 게막 실제로 뭐 바쁜 건 아니고 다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생일 때 방송 키실 거냐고. 아 사실 진짜 킬 생각은 있었는데, 아이 게임이 재밌어. 에 레데리야, 레데리 하느라고. 근데 아마 당분간 또 레데리 할것 같아요 로아처럼. 근데 좀 로아랑 틀린 게 레데리 레데리 온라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. 로아처럼 혼자 하진 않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 수는 있어요 주말에 아마 자는 시간 빼고 레드리만 했을 겁니다 밥도 걸렀어요 심지어 <laughs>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보통 하나에 꽂히면은 되게 좀 파고드는 성격이다 보니까 <laughs> 그래가지고 좀 죄송스럽지만은 원래 주말에 영상을 올렸어야 됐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에 보통 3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는 편인데 근데 안 올렸어요 <laughs> <laughs> 아 완전 놀았어요 생일도 겹치다 보니까 아뭐 생일인데 좀 일탈 좀 할까 해가지고 작업도 뒷전이고 아니, 근데 레데리가 너무 재밌어 진짜 그렇다고 제가 맨날 다크소울만 할 수는 없잖아요 <laughs> 아 근데 이게 솔직히 좀 질리긴 했어요 이게 물론 여러분들이랑 같이 즐긴 시간을 생을하면 질리진 않는데 게임 자체가 많이 이제 좀 5년 정도 되지 않았나? 다크소 자체가 어떻게 보면 5년 동안 한 거예요. 하나의 게임을 하나의 게임 어떻게 보면 5년을 한 거잖아. 플레이 시간만 봐도 답이 나와요. 당분간은 레데리 위주로 할것 같아요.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뭐긴 뭐해 재밌는지 아는 거죠. <laughs> 제가 맞는 게임을 찾게 되면은 진짜 저는 죽어라 그것만 퍼지 파는 성격이라서 아무튼 저무튼간에 음, 나는 다른 걸 하고 싶은데 숙제를 뭔가 강요받는 느낌이라서 그냥 그래서 싫어요. 솔직히 레데리도 숙제가 존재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할 이유는 없거든요. 난 그래서 좋았어요 레데리 하면서. 그래서 아마 저는 레데리에 빠진 것 같아요. 맞아. RPG 게임 자체가 하기가 힘든 게 숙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은 참 힘든 게 밖에서 이제 일을 하시고 이제 집에 돌아오잖아요. 근데 엥간하면 저녁이에요. 집에 돌아오면은 보통 이제 집안일하고 밥 먹고 이제 주변 정리하고 하면은 거의 9시, 8시에요. 10시일 수도 있고 그때 이후로는 자유시간은 만도자야 돼요. <laughs> 많이 공감을 해요. 나도 몇년 전만 해도 직장인이었고. <laughs> 생일 기념 수금? 야, 말이 이상하잖아, 저거 미션 <laughs> 말이 와전대잖아 저거. 저거 좀 바꿔 주면 안 되나? 아, 일단은 받긴 받겠는데. 제 <laughs> 겁니다. 그런데 왜 굳이 10시간이지? 10시간 방송을 하는 건가? 나보고? 그걸 있기도 모르죠. 아. 아, 이렇게 주실 필요는 없는데. 아, 진짜 이렇게 많이 주실 필요는 없는데. 아, 뭔 수금이야. <laughs> 많이 이상하다니까, 진짜. 소금이라고 말하니까 아니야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좋아하는 스트리머. 제가 진짜 그러도록 할게요. 물론 항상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초심을 막 잃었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원래는 초심을 잃어야 돼요. 초심을 잃었다는 거는 발전을 한다는 말이라서 제가 항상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 드리도록 할게요. 음, 아우 씨앞 아, 되게 안 보이네 이거 이게 밤으로 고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분위기가 무서워. 사람이 왜 두려움을 느끼냐면은 보통 무지해서 두려움을 느껴. 이게 그러니까 아무 것도 모르니까 모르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사실. 지금 내 I 앞에 있는 어둠처럼 안 보이잖아요 이거. 도끼 재밌지 않아요? 난 도끼 의외로 재밌던데. 아와얘왜안 터져? <laughs> 왜안 쓰러지는 거야? 데스 와 진짜 여러분 이래서 광신도가 무섭습니다. 야 어떻게 다이너마이드를한네 방인가 다섯 방 맞은 것 같은데. <laughs> 이게 대형 해머 있냐고요? 망치는 있어요. 물론 망치로 사람 뚝배기 퍼뜨릴 수 있긴 합니다. 아 이거 실제로 팔다리나 머리 같은 거 훼손시킬 수 있어가지고 내가 그것까진 못 보여드립니다. 그것까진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고 좀 그루데스크 하니까 내가 밀접자 하면서 내가 진짜 밀접자는 솔직히 만렙 찍고 나서 안할것 같아요. 이게 힘들어. 보는 사람 아 지루. 아 지루하기보다는 내가 진짜 국세청문도 뭐, 뭐, 다 뭐, 죽일 거야. 뭐, 뭐, <laughs> <laughs> 밀주자가왜 왜 힘드냐면은 조금만 충격을 가하면 깨집니다 내 일에서 싫어해 밀주자를상인는 굴러 떨어져도 괜찮거든요 물론 마차의 내구력은 있긴 한데 상인는 그냥, 그냥 거칠게 좀 벌어도 돼요 근데 밀주자는 진짜 천천히 가야 돼요 한국인들은 아마 하기 힘들걸 이거? <laughs> 어 야! 야 떨어져 이거 마차에 데미지 입으면 안돼 애들 쫓아오겠다 이제 그냥 조용히 조용히 지나가려 했는데 자 밀주가 이렇게 힘듭니다. 시원한 맥주 한잔할수 있겠죠? 단계졌다 <laughs> 그래도 다행이네. 아 저기 저기 서브로 갈까? 네. <laughs> 레데레가 의외로 핵쟁이가 진짜 많아. 내가 솔직히 닥소에서 만났던 핵쟁이보다 여기서 만난 핵쟁이가 더많을 걸요. 열번 들으면 한 다섯 번이 핵이에요. 아 진짜 아, 락스타 얘들 핵쟁이 핵쟁이를 안 잡는 것 같아. 난 정말 모르겠어. <laughs> 아 야! 너더 이런다 너! 너나올 너, 너, 때마다 항상 이러더라? 야 잠깐 풀어! 야이씨 너는 항상.. 아잘 익었습니다! <laughs> 뭐야? 뭐야 이거 나잖아? 와 저거 변태 아닙니까? 소유하고 싶어서 저렇게까지 해야 돼? 야이씨 올리지 마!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 나와! <laughs> 멍멍이 좀스다듬게좀 해주라 나올 때마다 항상 스다듬어준단 쓰다, 말이야 아이씨 진짜 Give me a drink, bartender. 아, 나 일부러 했지. 나 일부러 이렇게 했지. 크, 그래픽 석양. 솔직히 이 게임을 하든 주든 요인이 아마 이런 게 아닐까. 내가 이이 맛에 이 맛에 내드려야지 진짜. 저, 진짜, 뼈 아픈 게 뭐냐면은, 이런 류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핵쟁이가 많잖아요. 이 밀매 작업 같은 경우는 핵쟁이를 만나면 정말 답이 없어요. 복구가 안 됩니다, 이거는. 상인 같은 경우는 껐다 키면 되거든요, 그냥. 그러면은 복구 돼 있어요. 근데 밀주업자는 그런 거 없어요. 물론 락스타한테 편지 매일 문의해가지고 복구는 받을 수 있는데, 그러면 뭐 해요? 어차피 또, 심하면은 또 핵쟁이한테 또 받을 텐데. 저는 한번 당했거든요? 핵쟁이한테 한번 당해가지고 병다 깨져가지고, <laughs> 진짜 마음 아팠어요. 특히나 그때 밀주 배달 첫, 첫 배달이었는데, 첫 배달부터 시작거든요 레드리트 가끔씩 부딪힘 부딪힐 때마다 좀 당황스러워요 특히나 주위에 사람이 있으면은 음 머쓱하면서 일어나요 <laughs> 그러게 원래 보통 8시나 9시 끝나거든요 제 방송은 좀 짧아요 <laughs> 오늘은 뭐 다들 생일 축하해주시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, 돈으로 맞았죠 <laughs> 그냥 끝내게좀좀 좀 눈치가 보이니까 좀더 해야 되지 않을까 어, 마음속으로 좀 그런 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한 거고요